안녕하세요. 구독하면 내 집 생기는 채널 송과장티비 송과장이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해 있는 대형 평수의 빌라 현장을 좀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총 여덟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가격대는 이억 후반대에서 삼억 초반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한 삼십사 평형 정도의 크고 넓고 쾌적한 빌라 현장을 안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 공사 중이라서 좀 시끄러운 소음 같은 거 들어갈 수 있는데 그 부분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외관하고 보시면서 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실게요. 자, 이렇게 키버튼 누르고 들어오시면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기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띵동띵동. 자, 코발트 블루 컬러의 현관 보고 들어오시게 되면 널찍한 현관이 이제 맞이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좌측에는 이렇게 일괄소등이 있고요. 콘크리트 노출 시공 그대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 페인트 칠을 해서 조금 더 감각적인 인테리어 보실 수 있고요. 우측 보시면 신발장 공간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로 좀 여유롭게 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중문 같은 경우는 black and white 컬러로 이제 맞춤 컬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시게 되면 여러분, 오, 박수 소리 질러. 자, 왠지 빌라인 듯 전원주택 같은 그런 느낌의 인테리어와 탁 트인 view, 그리고 테라스를 볼 수 있고요. 우선은 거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위에 보시면 우물천정으로 해서, 자, 여기 돌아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자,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실링펜 보시고, 자, 이쪽은 티비 아트 월 공간이 화이트 컬러로 이제 마블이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블 타일로 해서 바닥 재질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자, 보통 거실 안내해드리고 주방으로 이동을 하는데 여기서 동선 끊어지지 않게 이제 테라스 가시기 전에 이쪽 뒤편으로 보시면 문이 하나 있어요. 이게 뭔지 딱 들어오시게 되면, 자, 세탁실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전기 꽂을 수 있는 이구, 또 콘센트도 빠져 있고요. 물 빠지는 것도 되어 있고, 여기다가 세탁실로 만들어 두시면 온전히 분리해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지는, 음, 아주 깨알 같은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어, 요런 데 보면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들도 포인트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일체형으로 이제 뻥 뚫려 있는 주방의 인테리어 한번 보실게요. 자, 전체적으로 컬러는 화이트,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요. 여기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런 인덕션도 다 비스코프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 두 개, 세 개, 삼 구 요것도 옵션으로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하부장 보시면 이게 뭘까요? 설거지. 우리 어머님들 고생하셨으니까 식기세척기로 그냥 간단하게 설거지 하시라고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쪽은 자, 싱크볼 보시게 되면 뒤쪽에는 환기창이 통창으로 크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아, 그리고 싱크볼이 좌측에도 메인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바로 돌게 되면 이쪽에서는 뭐 야채를 씻으신다든지 손만 씻는다라든지 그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자, 그러면 여기 포인트로 아일랜드 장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쪽은 이렇게 인테리어가 또 들어가 있어서 통일되는 일체감의 기준을 뒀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식사하실 때 전골같이 이제 끓여 먹을 수 있는 그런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음식을 해서 조리해서 바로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게 되면 주방 베란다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냄새나는 곰탕이나 뭐 생선 같은 거, 찌개 그런 거 끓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베란다실 보셨으면 어, 여기 지금 나풀나풀한 저기 거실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우측에 보시면 버튼만 띵동하고 누르게 되면 김치냉장고가 열리는 옵션을 드립니다. 빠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자, 냉장고 드립니다. 빠밤. 자, 옵션을 이렇게 이고 지고 가져갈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린 현장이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안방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 들어오게 되면 여기도 거실하고 동일하게 지금 마블 타일로 이루어져 있고요. 자, 침대 공간 여유롭게 자리가 잡혀 있고 이 공간은 이제 디피 공간이기 때문에 요거 빼고 나게 되면 한 킹 사이즈, 퀸 사이즈 하시더라도 침대 사이즈는 여기 정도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침대 공간 넉넉하고요. 위에 보시면 삼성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드리는 거예요. 자, 총 시스템 에어컨은 네 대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은 자, 안방에 꽃입니다. 이 시스템 장이 요 동선을 이용해서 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입으시는 옷들 여기다가 다 만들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에서 놀라실 거예요. 왜냐? 안방 화장실임에도 불구하고 거실 공간 사이즈처럼 넉넉하면서 자, 이렇게 욕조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약간 히노키는 아니지만 그런 탁 느낌의 우드 톤으로 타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창문도 있어요, 여러분. 창문으로 환기를 시킬 수 있게 작은 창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벽 모양은 아치형으로 이렇게 공주님 방처럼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는 보시는 바와 같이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가능하고요. 어우, 바람도 너무 잘 들어와요. 창문 열고 계시면 그 바람 순환이 너무 잘 되는 곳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게 되면 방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시스템 에어컨이 삼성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보통 이제 벽지 컬러가 핑크나 블루가 들어가는데 여기는 아이보리 톤으로 되어 있는 밝은 화이트로 되어 있어서 방이 넓지만 더 크고 쾌적해 보이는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방 보시면 자, 여기도 화이트 컬러로 통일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방 사이즈는 안방 빼고 이외 두 방도 크다, 이렇게 안내드릴 수 있고요. 따단. 자, 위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거실과 주방의 전경 보시고 여기는 우리 가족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 공간에 샤워부스 처리가 되어 있고 이 공간 이용해서 샤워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이쪽은 음, 손 씻고 뭐 따로 보관하실 물품들 여기다가 넣어 놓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터치 버튼으로 누르시게 되면 클렌징 하시기 편하게끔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는 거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바람에 나풀나풀 이렇게 펄럭이는 커튼을 치고 나오시게 되면 이 공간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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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테라스 공간입니다. 자, 테라스 보시면 새소리 나면서 바람도 살랑살랑 불고 앞에다가 뭐 하실 수 있는 것들이 무궁무진하게 많겠죠. 이렇게 문 열고 닫으시면 내 집 앞에 공간이 내 개인 테라스가 생깁니다. 자, 자, 구독하면 내 집 생기는 채널 송과장티비의 송과장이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은 포천시 선단동에 위치해 있는 고급 빌라 현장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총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이루어진 삼십사 평형대의 크고 쾌적한 현장이고요. 자, 무엇보다 김치냉장고, 냉동실, 냉장고 이렇게 세 개가 쪼르륵 옵션으로 드린다는 사실 안내드릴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세-, 식기세척기도 같이 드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방마다 거실도 위에 에어컨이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이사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침대만 들고 그리고 테라스를 품은 일 층의 현장들도 있다고 하니 좀 더 퀄리티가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차로 이마트까지 삼 분 이내에 갈 수 있는 거리 위치에 있고요. 선단 아이씨 또한 삼 분 이내에 차로 이동하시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시기 때문에 서울, 뭐 외곽순환도로 쪽으로 가시는 분들도 무리가 없으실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도보로 칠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는 버스 정류장은 잠실, 신사동, 뭐 청량리, 웬만한 서울 가는 버스들은 다 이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타고 서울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송과장은 오늘 말이 너무 많았지만 너무나 좋은 현장 안내해드리고 다음 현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